이 경기 1쿼터.
23번 저번에 진짜.
24번 저분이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오, 맞다.
아, 저거 뛰면 잡을 수 있는데, 까비.
네. 세 개.
기차 심판 한 번만 봐주라. Thank you. 지금 기준이 형 혼자 보고 계셔가지고. Thank you, thank you. 어이구.
언니. 그렇지. Nice. 어, nice.
동경이 없으면 깡패인데요.
어, 진짜.
<laughs> 원래 세차 이렇게 오래 해요?
내가 2시간 해.
오, nice.
어, nice. 오! Good shot!
야, 패스 좋다.
Nice!
진짜 마지막 퍼즐 완벽한 저런 패스를.
Good, nice. Nice.
어, 저 사람 좋더라고요, 아까.
Nice!
한번 당했어.
붙이고, 붙이고. 그렇지. 아우! 깎아! 집중해라!
야,
<laughs>
기준이 형이 혼낼 정도면.
하이, 하이 주고. 아, high. Good shot. 아, 하네. 맞네. 하네, 맞네.
큰 사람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.
이게 좀. Nice. 자.
저 사람 좋아.
잘해, 잘해. 잘해, 저거.
나 한번 아까 크게 당했어.
어. 왜냐면 슛도 있고, 골밑도 있고, 리드도 있고. 저렇게 큰데 점프슛 던지니까. 슛. Good shot! 갑니다! 샷!
아, nice 리.
시원 nice shot!
두 분 다 동경이 없으니까 진짜 잘한다. 안 혼나서. 위축이 안 되니까.
훈내!
아, 빨리 자야 돼. 까비.
깎아!
까비!
3번 잘 왔어.
응?
23번 잘 왔어. 우리 팀 오면
아, 23번. 어, 나.
아,
느슨해진 센터판에 긴장감을 줄
아니 3점 슛 있으니까 존나 매력 있어. 나이스.
득점도 3점 있잖아요. 잡힌까지 완벽.
슛도 들어갈걸?
형도 저렇게 가야 됩니다. <laughs> 3점까지 넓게 가시죠.
슛. Good shot. Good. 그냥 올라. 아, 아까. Nice, nice. Nice, nice. 좋아. 저기서 저런 게 들어가면 공을 존나 말아야 되는 거야. 무조건 통통통 들어가는 거야.
아, 약간의 그거예요. 기범이 저 패스가 진짜 좋아.
잘 본다.
저게 어려.
저기 진짜 잘 줘야 되거든.
예, 맞아요.
하나도 안 하면.
안 걸리게끔. 너무 높으면 또 점프 뛰어서 받으면 의미 없고, 저게.
없어, 없어요. 천천히, 천천히. Good shot.
아,
됐습니다.
슛. 샷. 어우, 까비.
야.
샷. 나이스 공리! 나이스 공리! 타임. 여기서.
올라.
주특기다.
<laughs> 나이스.
근데 이거 못 막아.
일단
제일 좋아하는 포지션이야. 오른쪽으로 드라이빙 때리면서 복스.
저 시원이 형 슛 차트 봤는데 오른쪽에 슛 없고 <laughs> 여기만 있어요. 저쪽으로는 아예 안 가시더라고요. 그냥 <laughs> 공격 때도.
Good.
아, 까비.
14초. 1호.
어, 나이스 나이스. 둘 다 나이스.
저 앞에.
자득점. 100점 찍겠는데요.
저기.
오.
아, 수비도 올라왔다. 잘 뛴다. 나이스.
<laughs> 저기서는 못 올라가. <laughs> 까비!
아이고.
저도 시그니처 아닌가요? 1, 2 하네요.
1분 남았어요. 들어갔다. 들어갔다.
오.
아, 괜찮아.
진짜 패스 좋다. 형의 가드 버전. 아, 형 어제 아울렛 패스로 2연속 어시 마지막에.
괜찮아, 괜찮아.
와.
좋았다. 그렇지. 있다, 있다. Good shot.
20초.
7, 6, 5, 4, 3, 2, 1.